청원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전보건대학교 대학방송국 에이치비에스입니다. 언제나 신뢰의 소리로 신속, 정확, 봉사를 위해 노력하는 저희 대학 방송국에서는 청원인의 건전한 여론조성과 정서 함양을 위해 매월 첫째 주, 셋째 주 수요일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 삼십 분간 라이브 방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수요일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한유나.
김수연입니다.
청원인 여러분 모두 일 학기 중간고사가 끝이 나셨을 텐데요. 모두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결과 받으셔, 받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수연 씨는 이번 시험이 첫 시험이었잖아요. 어땠나요?
네, 저의 첫 중간고사를 무사히 마쳤는데요. 시험을 치면서도 너무너무 떨렸네요. 그래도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것들을 다시 생각하고 외웠던 것들을 떠올리면서 열심히 풀었던 것 같습니다. 유나 씨는 시험 잘 보신 것 같나요?
모든 청원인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시험을 칠 때가 되면 왜 머릿속이 하얘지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수연 씨처럼 교수님이 강의해주신 내용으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풀었으니 저의 노력을 칭찬해주고 싶네요. 그리고 수많은 청원인 여러분들의 노력에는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모두 박수! 이제 본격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 노래 듣고 코너를 시작해볼까요? 아이브의 Love Dive 듣고 방송 이어갈게요.
Yeah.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 이거면 충분해. 쫓고 쫓는 이런 놀이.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 묘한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 눈동자 아래로 감추고 있는 거. Yeah, it's so bad, it's good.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숨 참고 love dive. 어서 어서 love dive. Oh perfect sacrifice, yeah. 숨 참고 love dive. 마음은 이렇게 알다가도 모르지. 사랑이라는 건 한순간에 필 테니 직접 들어와 두 눈으로 확인해. 내 맘 가장 깊은 데로 오면 돼. 망설일 시간은 삼 초면 되는 걸. Yeah, it's so bad, it's good. 원하면 감히 뛰어들어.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숨 참고 love dive. 어서 어서 love dive. A perfect sacrifice, yeah. 숨 참고 love dive. 숨 참고 love dive. 어서 어서 love dive. A perfect sacrifice, yeah. 숨 참고 love dive.
노래 잘 들으셨나요? 이제 바로 첫 번째 코너를 시작해볼 시간인데요. 유나 씨, 이제 중간고사가 끝났으니 어디론가 놀러 가고 싶지 않나요?
네, 맞아요. 이제 실외에서 마스크 착용이 해제되면서 밖으로 나들이 가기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저와 같으실 청원인분들을 위해 첫 번째 코너는 나들이 가기 좋은 장소 소개입니다. 코너를 통해 총 세 곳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제일 먼저 한밭수목원입니다. 한밭수목원은 만년동 쪽에 위치해 있고 전국 최대의 도심 속 인공수목원으로 간단하게 피크닉 가기 좋은 장소인데요. 청소년들에게는 자연체험학습의 장, 시민들에게는 도심 속에서 푸르름을 만끽하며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주변에 대전시립미술관, 엑스포다리 등 이외에도 알려드리지 못한 장소들도 많이 위치해 있는데요. 엑스포다리에서 보는 야경이 그렇게 예쁘다고 하니 시간 되시는 분들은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어디인가요?
네, 두 번째로는 대전의 놀이공원인 오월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동물이 있는 사파리가 있고 다양, 다양하고 예쁜 꽃들이 많이 있는 오월드에서는 예쁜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재미있는 어트랙션들까지 있어 스릴도 함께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파리와 꽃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앵무새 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하니 체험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오월드는 시월 이십구일까지 연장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 오월드에서 가족들 또는 연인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장소는 바로 소제동인데요. 여러분 혹시 소제동이라는 곳을 아시나요? 이곳은 대전역 뒤쪽에 자리해 있어 대전역 일 번 출구를 통해 쉽게 갈 수 있는데요. 소제동은 도시재생 소재호 프로젝트를 통해 요즘 hot place로 떠오르는 장소라고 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전시가 진행되고 있으며 예쁜 카페들이 다양한 컨셉을 가지고 많이 위치해 있어 저도 가보고 싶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청원인 여러분도 저와 함께 즐겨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네, 한밭수목원과 오월드, 그리고 소제동. 이번 어린이날에 개인 방역 꼭꼭 지켜서 안전하게 나들이 다녀오시는 거 어떤가요? 잠시 노래를 듣기 전에 퀴즈 시간이 필요하겠죠? 이번 퀴즈는 대전보건대학교 내 팔 동 사 층에 있는 청원인분들의 취업과 창업을 도와주는 곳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아이들의 톰보이 듣고 방송 이어갈게요.
Look at you, 넌 못 감당해 날. You took off hook, 기분은 cold like brew. Look my toe, 날 ex 이름 tattoo. I got to drink up now. 네가 싫다 해도 좋아. Why are you cranky boy? 뭘 그리 징그려 너? Do you wanna bump Barbie doll? It's not you, I'm not a doll. Do you think you can? 미친년이란 말이 what the love to me. 사정없이 까보라고 you lose to me. 사랑 그깟 거 따위 내 몸에 상처 하나도 어림없지. 너의 속은 나는 향수나 뿌릴 바에. Yeah, I'm tomboy. Yeah, I'll be the This is my attitude. Yeah, I'll be the tomboy. That's why I don't wanna play this ping pong. I would rather film a TikTok. You're my waist as a prince, but this is queendom, right? I like dance, I love my friends. Sometimes it's where we don't cigarettes. I like to act on drinking whiskey. I won't change it, what the hell? 미친 척이란 말에 what's the love to me? 사정없이 씹으라고 you love to me. 사랑 그 따위 내 눈에 눈물 한 방울 어림없지. 너의 하찮은 말에 미소 나지 fine. Yeah, I'm tomboy. Yeah, I'll be the tomboy. This is my attitude. Yeah, I'll be the tomboy. Said you get it? Uh, you get the song right. You get what I mean, tombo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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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u're brand new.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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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ree, two, one. Just me, idol. Just me, loving tomboy.
두 번째 코너는 무엇이든 물어보살 코너입니다. 이 코너는 에이치비에스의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 고민과 사연을 받는 코너로 청원인 여러분 모두 참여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어떤 사연이 도착했는지 수연 씨가 소개해주세요.
네, 신입생 청원인 분께 들어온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다가가지 못하는 성격인데 그러다 보니 친구들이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다가가 보려고 하는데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라고 신입생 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네, 맞아요. 오늘부터 대면이 시작되는 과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청원인분들의 고민거리가 될 것 같네요. 어떤가요, 유나 씨? 유나 씨도 낯을 가리는 편이지 않나요?
맞아요. 저도 굉장히 낯가리는 편이라 먼저 다가가지 못하는 성격인데요. 그만큼 주변 친구들이 저에게 많이 다가와주기도 했지만 저도 다가가려고 많이 노력했었는데요. 제 주변에 저와 같이 낯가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친구들 중에서는 마이쮸를 건네주면서 동기들에게 먼저 다가가 인사하면서 친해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수연 씨는 어떤 방법이 좋을 것 같나요?
네, 제 생각에는 친구를 사귀는 방법 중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웃는 얼굴로 먼저 인사하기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상냥하면 다가오기도 편하고 인사로 친해질 수 있을 테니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청원인 분은 신입생이라고 알려주셨으니 동기들과 알아가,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할 텐데요. 웃는 얼굴로 먼저 인사하며 동기들의 얼굴을 외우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어떤가요? 저희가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덧 마지막 노래를 들을 시간이 다가왔는데 그 전에 퀴즈를 내보도록 할게요. 학교 내에 청원인 여러분들의 운동을 도와주고 체력을 기를 수 있는 체력단련실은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요? 정답을 알고 계신 청원인분들은 댓글로 정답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디오의 괜찮아도 괜찮아 듣고 방송 이어갈게요.
숱하게 스쳐간 감정들에 무뎌지는 감각, 언제부턴가 익숙해져 버린 마음을 숨기는 법들. Oh, oh. 난 어디쯤에 와 있나 앞만 보고 달려오기만 했던, 돌아보는 것도 왠지 겁이 나. 미뤄둔 얘기들 시간이 가득 내 안엔 행복했었던 때론 가슴이 저릴 만큼 눈물겨운 날도 매일같이 뜨고 지는 태양과 저 달처럼 자연스레 보내. 때론 울고 때론 웃고 기대하고 아파하지. 다시 설레고 무뎌지고 마음이 가는 대로 있는 그대로 수많은 별이 그랬듯이 언제나 같은 자리 제 몫의 빛으로 환하게 비출 테니 숨기지 말고 너를 보여줄래 편히 네 모습 그대로. 그래 괜찮아 괜찮아도. 오늘 난 처음으로 솔직한 내 마음을 마주해. 거울 앞에 서는 것도 머뭇대. 이 표정은 또 왜 이리도 어색해. 아름다운 건 늘 소중하고 잠시 머물다 아득히 멀어져도 늘 마주보듯 평범한 일상을 채울 마음의 눈 그 안에 감춰둔 외로움도 잠시 머물 수 있게 그저 바라봐. 부드러운 바람이 불며 마음을 열어 지나갈 하루야.
때론 울고 때론 웃고 기대하고 아파하지. 다시 설레고 무뎌지고 마음이 가는 대로 있는 그대로. 수많은 별이 그랬듯이 언제나 같은 자리 제 몫의 빛으로 환하게 비출 테니 숨기지 말고 너를 보여줄래 편히 네 모습 그대로. 그래 괜찮아 괜찮아. 두 손에 가득 채워질 추억들은 소중한 우리 이야기, 진심이 담긴 마음이 시간이 지나 다시 기억할 수 있다면 말할 수 있을까? 너도 행복했다고. 너와 울고 같이 웃고 기대하고 아파했지. 모든 걸 쏟고 사랑하고 마음이 가는 대로 있는 그대로. 말하지 못할 고민거리 깊게 상처난 자리 늘 같은 속도로 흘러가는 시간이 언제나 그랬듯이 씻어내줄 테니 흐르듯 살아도 그냥 괜찮아.
벌써 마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첫 라이브 방송 어떠셨나요, 수연 씨?
네, 저는 오늘 첫 번째 라이브 방송이었는데요. 생각보다는 안 떨고 잘 진행을 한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더욱 발전하여 원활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유나 씨는 어떠셨나요?
저는 두 번째 방송이었어서 그런지 별로 떨리진 않았는데요. 아직 부족한 점들이 많은 것 같아서 다음 방송 때는 꼭 이런 점들을 보완해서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다음 방송은 언제인가요, 수연 씨?
다음 방송은 오월 십팔일 수요일 여섯 시 삼십 분에 진행되는데요. 항상 오픈 채팅을 통해 사연을 받고 있으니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 점점 발전하는 저희 모습도 꼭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